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돼 있어. A 플러스 B의 값. 내가 먼저 이 생각이 드는데 A의 삼승 더하기 B의 삼승이 얼마냐면 십팔이다. 그 다음에 A의 삼승 곱하기 B의 삼승이 얼마냐면 구의 제곱 빼기 십육 곱하기 오가 되는 거거든요. 그치? 얘네들이 곱하면 이게 합차는 제곱차. 그러면은 얘가 팔십일에서 얘가 오십, 팔십, 어 이거 일이네. 그러면 에이비의 곱이 일이야. 아. 세제곱 곱셈 공식 변형 A 플러스 B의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의 A 플러스 B가 그게 얼마인 거야? 십팔이야. 에이비의 곱은 일이야. 그럼 구하는 거는 생각을 해보면 어... 삼 넣으면 되겠네요. A 플러스 B가 삼이면 삼이 안 되나? 이십칠 맞네요. 빼기 구하니까 십팔. 그러니까 A 플러스 B가 삼이면 되겠네요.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오케이.